안녕하십니까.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. 오늘은 전국장로회 연합회 회장 오광춘 장로를 모시고 잠시 몇 말씀 나누겠습니다. 장로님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어, 이제 장로회, 전국장로회 연합회의 그 수석부회장 선거가 이제 앞에 다가왔죠.
예.
예, 오늘 등록하는 날인데 이 장로님 한 말씀으로 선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.
이번 전국장로회 오십사 기 수석 부회장 선거는 공정하고 공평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게끔 그렇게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예. 그 전에 보면은 어, 우리 총회에 전통적으로 금품 선거가 아주 총회를 망쳐보는 하나의 큰 악습이었는데, 장로님께서 이번에 뭐 그냥 부정선거를 뿌리 뽑겠다 그런 각오를 펼치셨어요.
예, 이번 선거가 지금 현재 공정선거 캐치프레이를 내걸었습니다.
예.
그래서 이번 선거만큼은 우리 선거의 원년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, 새 후보에게도 그렇게 요구했고, 공정한 선거를 할 수 있도록 최대한대로 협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예. 이번 백구 회 총회에서 어, 지엠에스 선교회 선거관리위원회가 부정선거를 했다. 그래서 조사위원회를 구성했는데요. 그렇다면 우리 총회가 아주 클린 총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 선거 부정이 일단 없어져야 됩니다. 이번 장로회에서 우리 장로님 그런 취지가 아주 십 분 발휘돼서 우리 총회의 선거 풍토를 개선할 좋은 기회로 삼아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저희 오십사 기 전국장로회 그, 저, 선관위가 열심히 하고 있고요.
예.
그래 또 자발적으로 불법 선거 퇴치 운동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그 고발되고 신고되는 그 모든 부분들은 공정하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하여튼 저기 저 우리 오광춘 장로님 지난 일 년 동안 장로회 회장으로 수고하시면서 여러 가지 분야에서 애를 많이 쓰셨는데, 요거 만약 한번 하시면 이건 우리 총회 역사적인 기록이 될 것입니다.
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.
자, 지금까지 우리 전국 장로회장 오광춘 장로를 모시고 말씀을 나눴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교회.